안녕하십니까. 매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미국이 최첨단 생물공학 기술을 군사적인 목적에 활용하려고 하는 중국에 대해서 대대적인 제재에 나섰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미국 시간으로 16일 중국이 두뇌 조종을 포함한 무기를 개발하고 있다 그러면서 중국 군사과학원 산하 연구원 11곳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취하기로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이어서 중국군이 이 두뇌 조종 무기를 개발하는데 이 기관들이 지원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인권 유린을 위해서 생명공학 및 기타 기술을 개발하는 중국 때문에 미국의 안보가 지속적인 위협을 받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미국의 제재 대상에 오르게 되면 미국 기업들은 자국에서 개발한 기술을 이 기관들에게 이전하거나 판매하는 것이 금지가 됩니다. 중국은 이미 2015년부터 뇌 프로젝트를 전략적으로 가동해가지고 두뇌 조종을 무기하겠다는 야심을 드러내왔었는데, 실제로 이 중국군과 민간이 결합을 해가지고 이 유전자 조작이라든지 인간 능력 향상, 뇌, 기계 인터페이스 이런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최첨단 생물공학 기술이죠. 이런 걸 활용해가지고 이 두뇌의 이 움직임을 읽어내고 또 민감한 감정들을 통제하는 그런 군사적인 목적에 활용하려고 한다 하는 것이 미국의 시각입니다. 중국이 윤리적으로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이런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사실은 중국 인민해방군의 기관지인 해방군보 인터넷판이죠. 중국 군망이 이미 지난 2018년 대뇌피질에서 미래전쟁이 시작될 수 있다, 이런 제목의 기사를 낸 바 있었는데 여기서 이미 사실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중국 군망은 이 기사에서 사람의 뇌파는 지문처럼 유일무이한 것이고 뇌파 데이터를 특정 시스템으로 번역하면 시각, 청각, 언어, 감정 등을 읽어낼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방대한 이 뇌파 데이터를 분석해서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면 전자파 등으로 신호를 보내서 인간의 감정 상태를 본인도 모르게 바꾸는 군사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또한 중국 관영 신화통신은 지난 2019년에 전자파와 빛이 두뇌 조종의 매개가 된다 그러면서 지난 2018년 중국 군망의 그 보도를 뒷받침을 한 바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근거로 해서 미국은 그동안 중국이 사람의 뇌파를 매개로 해가지고 무기를 개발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 중국이 이 두뇌 조종뿐만 아니라 안면 인식 기술, 또 인공지능 기술, 이런 최첨단 기술을 통해서 이미 군사 목적과 소수민족 탄압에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중국은 이미 뇌를 비롯한 사람 몸속에서 움직일 수 있는 초소형 로봇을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가 지난해 1월 21일 보도한 걸 보니까요, 중국과학원 선진기술연구원의 쉬텐텐 등 연구진은 학술지 Advanced Functional Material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가로 1mm, 세로 3mm 정도 크기의 로봇은 장애물을 뛰어넘고 혈관 속을 헤엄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비좁은 틈을 비집고 통과할 수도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자기장 변화를 통해서 로봇이 인체 속에서 다양한 형태로 움직이도록 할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쉬텐텐은 앞으로 의사들에게 특히 유용할 것 같다 그러면서 몸속에 주사를 해서 종양 같은 목표 지점에 약을 배달할 수 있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통해서 필요한 부위의 약효를 한정시키고 부작용을 없앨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한 겁니다. 또 혈류량이 많고 혈관이 좁은 뇌 속에서도 로봇이 작동할 수 있는 만큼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에 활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게 얼마나 좋은 겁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런 로봇 기술이 오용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쉬텐텐은 이 로봇이 무기로 쓰일 가능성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다. 우리의 목적은 그러나 무기 개발이 아니라 그 반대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로봇을 작동하기 위해서는 장비가 필요하고 로봇이 주입되는 대상이 협조가 필요한 만큼 제약이 존재한다라고 봤습니다. 미국은 바로 이런 점에 착안해 가지고 미국의 기술이 중국의 군사적 오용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중국에 대한 제재를 하기로 한 겁니다. 자, 여러분, 미국은 근본적으로 인류의 공동 번영을 위해서 사용해야 될 과학기술을 중국이 정치적 목적으로 악용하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의 뇌파를 읽어가지고 감정과 생각을 파악하는 기술은 미국뿐 아니라 한국도 이미 상용화 단계에 들어서고 있죠. 사람의 뇌파가 특정한 생각이나 동작을 하려고 할 때 특정한 주파수를 나타내는 것에 착안해 가지고 이 패턴을 전기 신호로 바꿔서 인공지능, 그러니까 AI로 분석하면 생각을 읽는 것은 물론이고 로봇이라든지 드론을 원격 조종할 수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을 통해서 이 사지마비라든지 하반신 마비 환자들이 로봇 팔다리를 움직이는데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현대자동차도 이런 기술을 활용해 가지고 어린이 환자의 치료를 돕는 미니 자동차를 개발해서 치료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런 기술을 중국이 군사적으로 활용하려는 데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이 우리가 캡틴 아메리카 같은 영화에서 보는 것 같이 슈퍼 군인을 만들려고 시도하고 있다, 이런 정보도 있습니다.
미국의 싱크탱크인 신미국 안보센터 CNAS의 엘사 카냐 연구위원은 지난해 1월 발표한 학술 논문에서 중국은 두뇌의 반응 메커니즘을 분석해서 군인들의 반응 속도를 높인다든지 이 생체 기술을 통해서 군인들의 반응 자체를 통제할 수 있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중국이 인민해방군 병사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신체 능력 강화를 위한 여러 생체 실험을 하고 있다. 이런 의혹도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무기 개발에 대한 우려는 이미 지난 2015년부터 꾸준히 제기되어 왔었습니다. 미국의 외교안보 전문지인 파린 폴리시는 지난 2015년 9월 10월호에서 뇌가 무기화한다, 이런 제목의 특집 기사를 낸 바 있습니다. 여기서 현재 뇌공학자들은 주로 사지마비자의 재활을 돕는 등의 의학적 목적에서 연구를 하고 있지만 과학기술 강국들은 이미 뇌공학의 군사적 활용 잠재성에 눈독을 들이고 있고 아군과 적군의 뇌를 조종 지배하는 목적의 연구에 뛰어들고 있다. 이런 지적을 한 겁니다. 이 파린 폴리시는 그러면서 이 사우스캐롤라이나 대학교의 의대의 신경과학자인 토머스 나셀라리스가 뇌공학적으로 마음을 읽는 것과 같은 기술은 조만간 확보될 것이라고 했는데, 이는 듀크대의 신경과학자 미구엘 니콜라리스가 개발한 뇌기계 연결 기술 덕분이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문제는 이런 뇌공학 연구와 실험들은 각종 신경 관련 질환들의 치료, 예방이라는 의학적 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게 문제는 군사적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 하는 데 있는 겁니다. 뇌공학의 기술도 핵 기술처럼 이중용도 기술이라는 거죠. 실제로 알츠하이머병이라든지 자폐증 진단을 위한 뇌주사 기계는 누군가의 내밀한 생각을 읽도록 발전할 수가 있고요. 신체 마비 환자를 위해서 생각만으로 로봇 장구를 움직일 수 있는 뇌 컴퓨터 연결 기술은 초인간적인 군인을 만드는 데 이용될 수 있다는 거죠. 또 정신퇴화를 막기 위해 고안된 장치는 아군이나 적군의 머릿속에 새로운 기억을 심는다든지 기존 기억을 없애는 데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이 파린 폴리시의 지적입니다. 무시무시한 세상이 올 수 있다는 거죠. 포린 폴리시는 이어서 니콜라리스의 뇌망 기술을 논리적 극단으로 끌고 가면 두 사람 이상의 뇌 신호를 통합해서 슈퍼전사를 만들 수 있게 된다. 그렇게 말을 한 겁니다. 이게 누구 주장이냐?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생명윤리학자인 조너던 모레노가 주장한 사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외교와 정치사에 정통했던 헨리 키신저 같은 그런 인물, 그 사람의 지식과 군사전략이 정통한 누군가의 지식, 또 미 국방부 산하의 국방고등연구계획국, 다르파라 그러죠. DARPA, 다르파라 그러는데 이 기술자 같은 이런 사람들의 지식을 모두 합친 사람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뭐 공상과학 소설의 영역인 것 같은데 일부 전문가들은 이게 현실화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라고 보고 있다. 이게 파린 팔리시가 2015년에 지적한 내용입니다. 사실 미국도 이 국방 차원에서 두뇌 조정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의 첨단 과학기술과 개발을 개척해 나가는 기관으로 유명하죠. 미 국방부 산하의 국방고등연구계획국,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다르파가 여기인데요. 지난 2014년부터 전장에 돌아온 재향군인들이 약물 중독이라든지 우울증을 앓는 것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인간의 충동을 탐지하고 억제하는 삽입장치 개발을 해왔습니다. 또 지난 2019년 5월에는 유전공학, 나노기술 등을 이용해 가지고 미 군인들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기 위한 연구를 진행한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군인들의 판단 및 신체 움직임을 향상시키겠다, 이런 계획입니다. 문제는 이런 첨단 기술이 무기화되고 그것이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나쁜 놈들 손에 들어가 가지고 인명살상에 이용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파린 팔리스는 지난 그래서 조지타운대 의대의 신경윤리학자인 제임스 조르다노의 말을 인용해 가지고 비국가 집단이나, 그러니까 뭐 안 좋은 집단, 뭐 그런 집단들이죠. 이런 집단이라든지 개인이 신경과학 기술이라든지 신경공학을 사용할 것인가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언제 누가 사용할 것이냐의 문제가 되어버렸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 파린 팰리스는 핵기술처럼 뇌공학 기술도 평화와 전쟁, 의료와 무기의 이중 용도로 쓰일 수 있는 점을 감안해서 신경윤리학적 논의를 통해서 생화학 무기처럼 개발하고 생산하고 사용을 규제하는 국제규범을 만들 필요성을 강조했던 겁니다. 특히 뇌를 다루는 뇌공학의 특성상 기존의 생물무기 금지 협약, 그러니까 BWC를 수정해가지고 뇌공학 기술을 이 국제협약에 포함시킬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 BWC의 신경윤리학자들이 참여하는 과학위원회를 이 기구에 설치해서 정치인들과 정책 수립자들에게 뇌공학에 내재된 위험성을 숙지시키는 역할도 해야 된다. 이렇게 이 매체는 제안을 한 겁니다.
여러분, 결국 미국은 이 중국의 바이오 과학을 활용한 무기 개발이 도를 넘어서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대대적인 제재에 나선 겁니다. 미국 상무부의 산업안보국 BIS인데요. 이 BIS는 이날 중국이 바이오 기술 등을 인권유린과 군사기술에 활용하면서 미국의 안보와 외교정책이 위협받고 있다는 데 대해서 대응 조치를 한다. 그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 중국 군사의학연구원 AMMS하고 이 연구원 산하의 바이오 엔지니어링 연구소 같은 11개 연구소를 포함해서 34군데를 거래 제한 리스트에 추가한다고 밝힌 겁니다. 이 중 인민해방군 군사과학원 산하 조직인 AMMS는 장병들이 최장 72시간 동안, 그러니까 3일 동안 내내 잠들지 못하도록 만드는 나이트 이글 같은 이런 것을 만들어서 중국군을 위한 의약품을 개발해 왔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미국 상무부는 이 AMMS와 11개 연구소가 이 두뇌 조종 무기를 포함해 가지고 바이오 기술을 중국군을 지원하기 위해 활용했다 그러면서 이 AMS 소속 연구원은 적의 의식에 개입을 해서 전투 형태를 바꾸도록 하는 무기를 개발 중이다 라고 2019년 중국의 뇌과학학술보고서 발표한 바 있다. 이런 사실을 이렇게 이 공표를 이번에 한 겁니다. 미국은 이와 함께 세계 최고 수준인 중국의 안면 인식 AI 기술, 클라우드 컴퓨팅, 드론, 또 GPS 기업들도 대대적인 제재 대상에 포함시켰는데, 이에 대해서 미국 재무부는 AI 소프트웨어가 신장 위구르 소수민족의 얼굴을 자동으로 인식해가지고 당국에 경보를 보낼 수 있다 그러면서 일부 기업은 중국 정부가 위구르 소수민족의 전자기기를 감시할 수 있도록 자동 번역 기술을 제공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미국 정부 당국은 화웨이를 포함해가지고 중국의 기업들이 이 중국 당국과 협력해서 신장 위구르 지역에 거대한 첨단 감시망을 구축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워싱턴 포스트는 중국은 신장 위구르 지역에 12살부터 65살 사이의 모든 사람의 DNA 유전자 정보까지 수집했다라고 보도를 한 바 있죠. 우리 Why Times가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린 바 있습니다. 한마디로 미국이 보는 시각은 중국이 첨단 뇌과학 기술을 활용해 가지고 얼마든지 군사적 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고 실제로 그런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대대적인 제재에 나서는 것입니다. 참 무서운 나라가 중국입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